뭐 어디? 어디야?
코. 재채기 알러지.
저 눈은?
눈은 좀 괜찮아.
어, 니는 아빠 닮아서 어쩔 수가 없다. 가자, 빨리. 안 갈 거야? 빨리 가자. 가자. 자기 챙.
아빠 저 위에.
아니, 니가 챙겨라. 너무 아빠.
전포동에서 주차할 수, 주차랑 운전할 수 있을까?
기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
그러면은 그 일단 주유를 하, 하러 가보자.
어.
엄마는 아빠가 급정거를 해도 잘 있네. 아빠 진짜 운전 잘하네.
어? 아빠는 내가 딱 운전면허 따자마자, 어?
응.
사람 태워가지고 이렇게 놀러 가는데, 내보다 면허 언제 땄어요? 나 지금 한 삼십 년 됐나? 이러니까. 아, 역시 운전 잘하시네. 이러니까. <laughs> 면허 딴 지 한 달도 안 돼가지고.
그 사람이 누군데?
어? 우리 회사잖아.
그냥 입, 입 바른 소리 하지.
밴드를 내가 그 사람을 처음 봤잖아.
어.
같이 일하면서. 이거 뭐, 밴드를 내가 뭐 몇 년 했고, 내가 밴드를 잘하니 못하니 뭐 해도, 아빠가 딱 보면, 아, 이 사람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<laughs> 거기 왜 봐, 아빠를.
운전 잘해라 이 뜻이지. 이런 음악을 틀어줘야 된다.
아빠가 물어보니까 막 엔진도 괜찮고, 승차감도 이 정도면 됐다.
아, 다행이네.
차는 괜찮다. 어, 일본 차가 원래 차를 잘 만드니까, 확실히. 아이고, 저,
차 이런 거 아무도 보러 가, 안 같이 가고.
어, 수도꼭지 이게 왜, 왜 뜨지?
왜?
게이지 불 떴는데. 그림 있지?
어.
아니, 아니, 요, 요, 요 수도꼭지 요거 게이지 한번 치봐.
어, 어, 어.
치면 나온다.
무슨 뜻인지?
어.
킬로미터 앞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기름 넣으라는 뜻 아닐까?
기름 넣은 거는 요거 저 주유소 물 나오는 거고.
아, 진짜?
어. 게이지 왜 이렇게 불 뜨지?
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게이지 불.
네, 경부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십칠.
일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.
일단은 기름.
엔진 문제라는 것 같은데. 저거 켜진 거 처음 보는데 나. 연습할 수 있는 거 맞겠지? 피기 직전인 거지?
응.
아, 이렇게라도 벚꽃 구경해야겠다.
아이고, 저, 지난해 밟아서
이 근방에 있긴 있는데 맞지?
어, 이렇게 본다, 이거 아까
그냥 검색해줄까?
가다 보면 있을 수 있는데, 짜바리 잡으려고 딱 서가 있네.
짜바리가 뭐야?
경찰?
경찰을 짜바리라고 해?
응.
왜 이렇게 나쁘게 얘기해?
있네.
<laughs> 너무 무섭다.
뭐,
기름 넣는 <coughs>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차 서는 거 아니겠지?
나 객실 안 된대.
엄마 여기 어디게? 오늘 많이 자, 놀러 나왔나 보다.
어.
아무튼 정비소에 가서 견적이라도 좀 봐야겠다. 어쩔 수 없이.
일단 그럼 가보자.
어, 정비소 은근히 많거든?
어. 원래 몰면은 돈 많이 들어간다.
돈 없는데 어떡하지?
일단은, 그, 저,
뭐야, 왜 안 떠? 저, 저분이 뭘 하셨나?
재수, 재수.
맞지? 안 뜨는 거 맞지?
재수, 재수. 응.
헐. 아빠가 막 따로선 뜬 거 아니야?
오, 안 된다. 다행이다. 오, 재수!
아, 대박이다. 갑자기 왜 그렇지? 그, 다행이다.
재수, 재수. 어, 재수.
기름을 앞으로는 잘 넣어야겠다.
일 킬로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.